오늘 이 자리가 저로 시작이 돼서 많은 한국의 대중가수, 네, 잠깐 줘보세요. 미성년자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성년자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건강에 좋지 않은 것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저의 가족들과 작년 여름 공연인가 약속을 했어요. 무대 위에서 두 번 다신 소주를 먹지 않겠다고. 그 후로 정말 웬만하면 무대에서 나팔을 불지 않으려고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정말 지금 이 무대, 이 자리, 이 관객, 이 상황, 제 가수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맞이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 정말 너무너무 그냥은 못 견디겠어요. 너무 좋아서 지금 앞으로 그 어떤 결과가 있건 간에 계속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정말 최고였던 적은 없지만 최선을 다하지 않은 적 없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계속해서 오늘처럼 해주시고 이 아름다운 한국을 위하여. This is for Korea. Thank you. 손머리로. 젊은 날엔 젊음을 모르고 사랑할 때 사랑이 보이지 않았네. 하지만 이제 뒤돌아보니 우린 젊고 서로 사랑을 했구나. 눈물 같은 시간의 강 위에 떠내려가는 건 한 다발의 추억. 언젠가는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헤어진 모습 이대로. 이렇게 모여서 소리 질러보면 참 오랜만이죠? 아, 정말 아무 일도 아닌데 이 모든 상황이 허락된 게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질렀던 함성 소리의 여운이 서로에게 평생도록 남길 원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남아있는 함성 소리를 저에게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헤어진 모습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